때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세종대학교에서 일어난 사건이자 신입생 김세종 씨가 당한 아주 충격적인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야. 이날이 무슨 날인지 아니?
이월 이십팔 일? 뭐지? 무슨 날인데?
그냥 이월 마지막 날 아니야?
그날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신편입생들의 수강 신청 날이었어. 수강 신청을 처음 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기억나?
너무 힘들었어.
난 수강 신청을 여러 번 해봤지만 아직도 오십구 분의 그 손 떨리는 느낌을 잊지 못해.
맞아. 재학생들도 힘들어하는 수강신청인데 신입생들은 어떻겠어?
더 떨렸겠지.
그치. 누구보다 떨리는 상황이었을 거야. 그렇게 떨리는 상황 속에서 신입생 세종 씨는 수강 신청의 모든 준비를 마치고 열 시를 앞두고 있었어. 오, 사, 삼.
딴단단 단단단단. 네이비즘의 시계 소리 알지? 오십구 초에서 육십 초로 넘어가면서 신청을 누르는 그 순간!
왜? 무슨 일인데?
수강 여석이 없습니다.
어?
사실 신입생들의 수강 신청이 혼란스럽게 되는 원인이 하나 있었어. 이걸 한번 읽어봐.
안녕하세요. 세종대 학사지원과입니다.
분반 자리가 부족할 경우 타 분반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엥?
먼저 세종대학교는 모든 학생이 코딩 수업을 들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코딩이 필수인 일 학년 학생들은 강의실이 미리 정해져 있고 이 내용은 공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
이것을 분반이 나누어진다는 표현을 해.
원래 각자 분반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강 여석이 부족할 이유가 없어. 그런데 그 문자 맞지? 그 문자에서는 자기 분반이 아닌 다른 분반에 신청해도 된다고 연락이 온 거야.
아, 여기가 문제였구나.
그 문자를 본 학생들이 혼란스러워하면서 다른 분반에 신청을 하게 되다 보니 본인 분반에 수강 신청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불가능했던 거지.
근데 분반이 정해져 있다는 건 무조건 그쪽으로 가야 한다는 거 아니야? 왜 수강 신청을 해야 되는 거야? 그냥 일괄 신청을 하면 안 되는 건가?
맞아. 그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지. 우리도 그 부분을 자세히 들여다봤어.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져.
뭔데?
뭐야 또.
분반은 학교에서 임의로 정해진 것 뿐이었고 원래부터 다른 분반에 신청하든 상관없었다는 사실이었어.
그럼 안내받았던 내용이랑 완전 다르잖아.
와, 학생들은 진짜 혼란스러웠겠는데?
학교로부터 일관되지 못한 애매한 공지 때문에 학생들의 수강 신청은 균열이 생겼던 거지.
수강 신청에는 일 분 일 초가 중요한데, 아니 여러 번 해도 신청이 안 되면 다른 강의 신청할 때도 늦어지니까 아, 얼마나 억울해요, 학생들이.
그렇게 수강 신청에 폭풍이 다녀간 후 학생들의 민원이 폭주하기 시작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측은 아무런 입장을 내지 않고 있으니까 학생들은 더 화가 났겠지.
대처라도 잘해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문제가 이뿐만이 아니었어.
문제가 또 있어?
코딩 분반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과 계열의 수강 신청에서도 문제가 발생했던 거야.
하, 이거 참 고쳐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
분명 맞게 수강 신청을 했는데도 수강 대상이 아니라고 오류가 뜨는 바람에 전공 여석을 하나도 잡지 못한 학생들이 여럿 존재했던 거야.
그럼 전공을 못 들을 수도 있는 거야? 어떡해.
그렇지. 학생들이 필수 교양밖에 듣지 못해 학점을 채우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만 거야. 다른 학생들의 상황을 살펴본 결과 이건 결코 소수의 문제가 아니었어. 학교 측에서 발생한 시스템 오류 탓에 신입생 수강 신청 자체가 제대로 진행되지 못했던 명백한 학교 측의 과실이었지.
그럼 뭐, 어떻게 해결이 됐어?
정말 다행히도 학교에서는 삼월 사일 오전 열 시에 신편입생들을 대상으로 한 번 더 수강 신청을 진행하기로 했어. 그렇게 삼월 사일 다시 한번 수강 신청을 진행했지만 이게 과연 해결책이 됐을까?
아니지. 그때 수업 있는 학생들도 있었을 텐데.
그래, 맞아. 이 수강 신청은 사실 다시 진행한다고 해도 동일한 조건에서 이루어지는 수강 신청이 아니었기 때문에 신입생들 입장에서는 매우 당황스러웠던 사건이야.
이건 완전히 학교 측에서 일으킨 시스템, 안내관리 소홀 문제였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
생각해보면 나 작년 수강 신청할 때도 이런 일이 하나씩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아직까지도 안 고쳐지고 있다는 게 진짜 안타깝다.
총학생회에서는 다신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어.
다만 총학생회만으로는 부족해. 아무리 우리가 문제를 인식하고 있어도 전체 학생총회가 열리지 않으면 학교에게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없어. 수강 신청 외에도 다양한 문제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는 전체 학생총회가
전체 학생총회가 꼭 열려야만 해. 그렇기 때문에 삼월 이십오일에 열리는 전체 학생총회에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야 하는 거야.
음, 이런 문제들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전체 학생총회에 꼭 참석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해야겠어. 대양홀 앞에 푸드트럭 있다는데?
아, 진짜? 빨리 받으러 가자.